너무너무 발랄하고요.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 우리 그 청년 비례대표 뽑히신 분이나 또 그렇지 못한 분 모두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나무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이게 제 다이어리. 민주당을 위해서 좀 이번에 나와달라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검찰이 저를 하도 괴롭히고 그래서 그 소환장을 계속 보냈거든요. 그 BBK 사건 때문에. 그래가지고 고민하는데 한 검사가 저더러 출마 안 하시냐고. 그래서 제가 왜 물어보냐고 그랬더니 출마를 하시면 혹시 소환이 연기될지도 모르겠다고. 제가 그래서 그 말과 당에서 하도 출마하라는 말이 두 개가 겹쳐가지고 그냥 나가보자. 그렇게 해서 18대 이게 출마를 했는데 어떻게 운 좋게 당선이 돼서 이 18대는 그 제가 그동안에 그 겪었던 그 검찰 수사에서의 억울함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검찰개혁 부분에 4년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제가 그 앞에 4년에 했던 재벌개혁 문제와 뒤에 4년 했던 검찰개혁 문제가 올해 2012년 돼서 국민들이 그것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시대의 화두가 됐습니다. 그래서 참 저 나름대로는 이것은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 하는 이제 그런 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그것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함께 하겠다는 그 의원 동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끊임없이 싸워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때때로 불이익도 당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로 또 그 사람을 두렵게 하는 일도 주변에서 많이 벌어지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주저주저 하게 되는 사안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우리 국민들도 함께 그 부분을 인식해주고 있어서 이번 19대 국회가 열리면 많은 국민들이 재벌개혁과 검찰개혁 부분이 조금 진전이 있지 않겠나 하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도 19대에 만약에 제가 다시 당선이 돼서 들어가게 되면 이 부분을 참 마무리하고 싶은 그런 저 나름대로의 개인적인 그런 소망이 있긴 합니다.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고르라면 정직, 성실, 인내, 그리고 겸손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에게는 항상 신이 도와주고요. 또 인내하지 않으면 행운이 찾아오지 않고, 그리고 겸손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는다. 이런 이야기를 꽉 드리고 싶습니다.